JESUS WAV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전 중에 제가 급하게 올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러 번 촬영을 했습니다만은 음, 집에서 촬영을 했죠. 근데 뭐 찍고 나니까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음, 거의 뭐 여섯 번, 일곱 번을 찍었던 것 같아요. 뭐 되게 한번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는데 어, 마음속에 담아둔 이야기는 이게 아닌데 자꾸 엉뚱한 이야기가 나와서 다시 운전 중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원점 타격 발언을 놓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유월 구일이지요. 천안함 폭침 생존자, 그러니까 호국의 영웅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나온 발언인데요. 연평도 포격전에서 어, 유족, 유족들이죠. 유족들이 북한에 항의를 해야 되지 않느냐, 연평도 포격에 대해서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화답으로 윤 대통령이 북한에 사과를 요구할 필요 없다. 만약 그런 도발을 또 하면은 그때는 원점 타격을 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안보와 호국을 중요시 여기는 문재인에게는 기대할 수 없었던 발언이기 때문에 상당히 통쾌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있었던 연평도 포격 당시로 돌아가 보면은요, 북한이 대낮에 백칠십여 발의 포탄을 쏟아부었죠. 그래서 네 명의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으로 우리도 케이 나인 자주포를 팔십여 발을 쐈어요. 근데 레이더를, 레이더도 없이 쏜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바다에 떨어졌고요. 형식적인 대응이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원점 타격이 아니죠. 윤 대통령이 얘기한 원점 타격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대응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마이클 머린, 당시 합참의장, 미국의 합참의장이 마이클 머린이었고요. 로버트 게이츠라는 사람이 미국의 국방부 장관이었는데 로버트 게이츠가 쓴 듀티라는 회고록이 있어요. 이 회고록을 보면은 당시의 대통령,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서 원점 타격을 해야 된다. 에프 십오 케이 편대를 동원해서 그 원점을 때려야 된다. 보복해야 된다. 응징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거를 오바마 대통령, 그러니까 미국의 대통령인 오바마, 국무장관 힐러리 클린턴, 그리고 로버트 게이츠 국방장관, 마이클 머린 등이 다 말렸다는 거예요. 한국의 김태효 국방장관도 말렸고. 왜 말렸느냐? 전시작전 통제권이 미국에게 있기 때문에 일종의 전시 상황에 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동의 없이 에프 십오 케이를 동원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우리의 비행기 편대를 동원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이, 그, 그 같은 해, 같은 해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에 천안함 폭침이 있고 우리 용사들이 수장됐잖아요. 천안함 폭침 이후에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전쟁기념관에서 북한의 엄포로 나섰죠. 우리의 영공, 영해, 영토를 침범하면 우리 가만히 있지 않겠다. 우리 자위적 대응을 하겠다. 한마디로 원점 타격하겠다. 보복 응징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북한이 배가 나와가지고 이 육 개월 후에 이 연평도 포격 사건을 도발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대로라면은, 이명박 대통령의 말대로라면은 당연히 우리 비행기 편대를 띄웠어야 되는데 미국이 말리니까 못했다는 거예요. 미국이 말리니까. 자, 그래서 과연 윤 대통령이 북한에 이런 도발이 또 있을 때 원점 타격할 수 있느냐? 미국이 말리겠죠. 미국은 또 말릴 겁니다. 지금 바이든은 우리 자위적인 핵무장도 못하게 하고 전술핵 재배치도 못하게 하는데 이걸 허락할 리가 없잖아요. 과연 윤 대통령은 그런 반대를 무릅쓰고 원점 타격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첫 번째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 하기 어렵겠죠, 아마. 지금 미국과 보조를 맞추는데 뭐 그것만으로도 문재인, 문재인 정권에 비해서는 다행스러운 일입니다만은 원점 타격이 실효성을 갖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대목은 뭐냐면은요. 이명박 대통령 당시에 많은 외국의 예언자들이 와서 당신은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고 예언을 했었어요. 제가 구체적인 실명은 얘기하지 않겠지만 미국의 유명한 예언자들이 와서 여러 명 얘기했었습니다. 당신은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다. 만일, 만일 역사의 가정법입니다만은 연평도 포격 당시에 우리가 응징했다면, 보복했다면, 미국의 반대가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든 설득을 해서 우리의 비행기 편대를 띄웠다면, 그래서 원점 타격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어, 북한이 안에서 무너져 내릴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그 예언처럼 통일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스쳐갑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다 역사의 가정법이지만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연평도 포격 사건 이 년 뒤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죠. 김정일이 죽었죠. 그러니까 당시 연평도 사건은 누가 주도했느냐? 아, 바로 김정은이 주도한 거예요. 김정은이. 김정은이 한 겁니다. 후계자로 낙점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아버지 절대 권한을 가지고 있던 김정일은 병중에 있었고 의식 불명 상태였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당권을 책임지고 있는, 북한은 당과 군이잖아요, 결국. 당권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장성택이었고요. 군권을 책임지고 있던 사람은 리용호였습니다. 근데 리용호, 장성택 모두 김정은을 싫어하죠.
특히나 장성택 같은 경우는 중국식 개혁 개방을 하자는 주장을 할 정도였기 때문에 음, 각을 세웠던 인물들이에요. 뭐 겉으로는 그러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군의 총책임자 리용호는 연평도 포격 사건 어, 이 년 육 개월 뒤일 겁니다. 그때 숙청당했고요. 장성택은 이 년 뒤에 숙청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집권 초기에 모두 죽었죠. 어, 한마디로 연평도 포격 사건을 김정은이 왜 이명박 대통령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엄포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했느냐. 권력이 불안한 상태였다는 거예요. 권력이 불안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안정돼 있지 않고 당과 군에서 리용호, 장성택 같은 자들이 자기를 돕지 않는 상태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만약 한국이 응징했다면, 보복했다면, 원점 타격을 했다면 어떻게 됐겠는가? 안에서 분열하지 않았겠는가라는 게 사실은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많은 예언자들이 이명박 대통령에게 했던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는 예언이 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것은 무력 폭력이 동원되는 거예요. 사람의 피를 흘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명박 대통령에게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 예언이, 이 예언이 성취될 수 있는 가능성과 개연성은 연평도 포격뿐 아니라 많았다는 거예요. 연평도 포격에서 미국이 말렸기 때문에 한미동맹을 아무래도 미국의 비위를 거스를 수 없다. 미국을 설득하면 되는 거긴 하지만 미국의 비위를 거스를 수 없다. 걔네들도 확전된다는 그 위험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뭐 확전될 수도 있다. 겁을 먹었다 치더라도 말이죠. 그 이후에 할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 국군포로가 백칠십여 명이 북한에 생존해 있다고 합니다. 국군포로 데리고 왔, 왔어야죠. 데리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선포하고 실천했어야죠. 이걸 사실 보수 대통령들도 안 했던 거예요. 전쟁 납북자가 구만 육천열세 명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납북된 사람들이 구만 육천열세 명. 전후에 납북된 사람들, 지금 생존해 있는 사람들이 오백삼십칠 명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선교사들도 있죠. 김국기, 최춘길 등 여섯 명의 선교사들도 있습니다. 데리고 와야죠. 이걸 데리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의지를 발동시켰어야죠. 만일 아 이거 미국 때문에 아, 내가 원점 타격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다시는 이런 도발을 못하도록 원점 타격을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못했다. 그렇다면은 다른 카드를 썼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카드를. 얼마나 쓸 수 있는 카드가 많냐 말이에요.
어, 물론 연평도 사건 이후에 이명박 정부가 대북 전단을 날렸어요. 그거 조금 날린다고 뭐가 달라지냐 말이에요. 북한의 핵무기는 계속 늘어나고 미사일 계속 개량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백 개 넘는 핵무기를 갖게 된다 그러는데 속수무책인 상태로 돼버렸잖아요. 북한 체제는 안 무너지는 단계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북한이 도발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원점 타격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보다 더 어려워졌죠. 어쩌면 통일의 마지막 기회가 연평도 사건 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스쳐갑니다. 어, 그러나 늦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겁니다. 제가 무력, 폭력, 완력을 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얘기하면 또 전쟁 부추긴다고 난리치겠지만 우리 예수의 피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기도해야죠. 이대로 가면은 속수무책입니다. 북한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북한의 구원과 해방은 멀어집니다. 한민족의 사명, 부르심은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윤 대통령이 쓸 수 있는 카드, 이명박 대통령이 쓰지 않았던 거, 박근혜 대통령도 쓰지 않았던 거 쓰라고 해야 됩니다. 국군포로 데리고 와라. 여섯 명의 선교사 구출해내라. 전후 납북자들 데리고 와라. 오길남 박사의 딸 오혜원, 오규원 데리고 와라. 요구해야 됩니다. 교회가 외쳐야 됩니다. 교회가 외쳐야 될 때 외치지 않으면 나중에 개처럼 끌려다니게 될 겁니다. 이 땅의 것, 육의 것, 세상 것 따라다니다가 다들 마음의 병에 걸려서 육신의 병 걸리고 가난과 질병으로 고난받으면서 살다 갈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다 갈 거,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여호와께 속한 겁니다. 그들이 창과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히스기야 같은 왕이 윤 대통령이 되게 하옵소서. 만일 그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여호와를 모른 채 끝까지 세상 따라다닌다면 하나님, 그런 대통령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대통령이 번번에 나오게 하옵소서. 이 민족의 지도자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령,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저는 먼저 저희들이 예수의 심장 갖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모든 우상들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죄악과 음란과 부정과 불법이 사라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로 저희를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